육 대육 축구 경기 영상 피드백 첫 번째 편입니다. 칠월 훈련 주제는 돌파 및 바디 페인트였습니다. 그에 따라 돌파를 활용하는 전술훈련을 진행했습니다. 피드백 영상에서는 그 응용입니다. 공의 이동과 위치에 따른 대형 재구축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Kick-in 상황입니다. 공의 위치는 전술에서 우측 수비수 위치와 같습니다. 공의 위치 기준으로 전방의 마름모 형태가 잘 구축되지 못했습니다. 벗어나기 움직임도 없습니다. 니은자 형태 또한 구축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멀고 지케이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전방으로 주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우측 수비수가 지케이에게 후방 패스를 하는 상황입니다. 우측 공격수가 전술 약속이었던 아래로 받는 움직임이 아닌 전방으로 침투 움직임을 취합니다. 좌측 공격수 또한 전술 약속이었던 중앙에서 전방으로 침투를 하지 않고 좌측면으로 이동합니다. 우측 수비수와 중앙 미드필더 또한 대형 재구축 없이 제자리에만 있습니다. 좌측 수비수는 패스 훈련 거리였던 십 미터가 아니라 약 이십 미터 거리 위치에서 패스 기술 난이도를 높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플레이는 진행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자신만의 답을 피드백 줄 수 있습니다. 팀 전술, 플레이에 대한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전술에 대한 이론 및 훈련 내용이 경기장에서 적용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육 대육 축구 경기 피드백 첫 번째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